우리 송다윗 선교사님도 오셨습니다. 잠깐 나오셔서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박수로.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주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제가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생각난 것은 제 외할아버지, 그러니까 저의 믿음의 뿌리가 이제 어머님과 그 다음에 어머님의 믿음의 뿌리가 이제 외할아버지께 있는데, 이제 외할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가 하면은 그 외할아버지의 어머님이 산골에 사셨는데 시장에 가셨다가 어떤 코쟁이가 요한복음을 그 책 쪽자를 이렇게 줘서 그걸 들고 오셨어요. 그런데 그 선교사가 이제 1910년대, 10년, 그 이제 아주 어두운 그때 어떤 선교사가 그냥 시장에서 그 요한복음 쪽자를 나눠준 거예요. 근데 그것을 외할머니가 이 코쟁이가 주더라고 들고 와서 제 외할아버지께 드렸어요. 외할아버지도 글을 잘 못 읽으셔가지고 이게 뭐지 하고, 그러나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들고 교회 읍내로 가셔가지고 그 교회에서 그걸 배웠어요. 배우고 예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일가 친척을 전부 예수님을 믿게 하고, 또 가족들 전부 다 예수님을 믿고, 또 교회도 많이 개척하시고, 그래서 제가 있게 됐다. 그 코쟁이 어떤 선교사가 시장에서 이렇게 그냥 뿌렸는데, 그 뿌린 씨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그 말씀의 역사는 참 오묘하다는 것을, 그 말씀에 힘이 있으니까 그 외할아버지가 그냥 뭐 그 팽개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그 소원을 가지고 진리를 찾는 마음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을 보고 참 그 놀라움을 느낍니다. 이런 우리가 하는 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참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하나님 이걸 얼마나 귀하게 쓰시는가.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어머님이 이제 100세가 되셨다는 것은 참 제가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또 사랑과 기도에 너무 감사해서 제가 <clears throat> 특별히 초청을 하겠습니다. 제가 식구 다 데리고 오시고 괜찮습니다. 예, 시간만 늦지 않으시고 오셔서 그 음식이 한 200몇 가지가 나온대요. 이렇게 마음껏 드시고, 예, 전심 할 수 있는 대로 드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예, 그리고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초청에 오시는 분들은 다 100세 클럽에 가입하시게 됩니다. 예. 예, 제가 여러분들을 100세 클럽에 정중하게 초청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이번에 여러분들을 초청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이번에 특별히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오고자 할 때 우리 마더베리를 누가 내 대신에 3주 동안 2주 반인데 모셔드릴 수 있을까 기도를 많이 했는데 독일의 이아브람 성사님의 동역자인 그 사라 성사님이 자발적으로 자기가 기쁨으로 오겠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70년 초에 선교 훈련을 받을 때 우리 시어머님이 늘 웃으시면서 카레라이스와 맛있는 김치를 만들어서 섬겨주셨대요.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해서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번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와서 제가 이제 저 대신에 마더베리를 섬겨드릴 수 있고 그것으로 우리 시어머님께 대한 감사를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기쁨으로 모든 거 다 놔두고 저기 이제 딸이 또 얼마 있으면 회사 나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손주가 둘이나 있어요. 그리고 역사도 있고. 근데 기쁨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마음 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초청하고요. 기쁨으로 100세 클럽에 가입하셔서 <laughs> 모두가 말씀 열심히 100세까지 전하시고 <laughs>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귀하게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굉장히 은혜 받고요. 제자양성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매일 2주 한 번씩 베네수엘라에 있는 구스타보 가정과 그 스카이프로 그 마가 선생님과 2대2로 그 제자양성 공부를 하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 특별히 제자양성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이제 연구하셔서 오늘 굉장히 말씀 좋았는데 계속 연구하시고 또 함께 시간 내서 같이 제자양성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 또 가지면 좋겠다 그러셨는데 저희도 굉장히 큰 축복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clears throat> 또 얼굴 봐서 반갑고 오늘 또 귀한 말씀을 듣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저도 참 소심하고 연약한 자여서 양마가 목자님이 저에게 송대장이란 이름을 주셨는데 <laughs> 그래도 여전히 연약한 자신을 발견할 때가 많이 있는데 이런 제 인생에 있는 광풍과 또 죽음의 그런 상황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음을 그런 특권을 또 깨닫게 돼서 감사하고, 또 오늘 말씀을 뿌리면 자고 깨는 중에 자란다. 그래서 말씀을 뿌리고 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물론 제 아내랑 애들이 저를 자도록 내버려 두진 않지만 <laughs> 말씀은 뿌려야겠다. <laughs> 전 오히려 이제 코쟁이들한테 말씀을 뿌려야 되는데 <laughs> 받는 게 아니라 그런 게 뭐가 효과가 있을까, 동양 사람이 와서 말을 전하는 게 효과가 있을까, 그런 의심이 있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 때문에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맺히고 뿌리가 자라고 열매가 맺히는 걸 배우고, 하나님은 나에게 주신 귀한 특권을 잘 감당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저께 동생 결혼식 때문에 제가 잠깐 또 왔는데요. 잠깐 있는 동안 또 교제 나누고 오늘 또 양마 목자님 백순 할머님, 어머님 백순 잔치에도 참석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202가지 음식을 먹으면서 또 <laughs> 좋은 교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며칠 전에 그 프라이버그에서 윤화 선교사님으로부터 메일 하나가 왔는데 내년부터 우리 송다윗 선교사님이 프라이버그의 책임 목자가 되신다고 제게 알려왔습니다. 말씀의 종으로 제자양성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목자의 가정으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마가 목자님 안나 사모님과 제자양성 공부를 저희들이 한 2번 내지 3번은 최소한 그렇게 하고자 하는데 주중에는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중에 한번 제가 카톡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에는 안 되고 주일날 예배 끝나고 나서 또 한 번 하고 그리고 또 한 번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 우리가 제자 양성을 하면서 부닥치는 어려움이 무엇인가 또 질문도 하고 목자님이 경험 또 말씀에 기초해서 대답도 해주시고 이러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고 또 제자 양성에 대한 문제의식 새롭게 갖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걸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자 수양회가 11월 5일, 6일 양일간에 걸쳐서 있습니다. 팀을 좀 나눠봤는데요. 나눌 때 상당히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또 우리 학생들이 골고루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인원수도 대체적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짰어요. 그래서 A팀은 우리 김희상 목자님, 양재규 목자님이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푸른 초장, 풍성한 땡큐회. 그다음 B팀은 박준은 이요한 목자님, 그래서 믿음유회, 양치는 유회, 말씀중행 서초. 또 C팀은 유호수와 이창호 목자님, 그래서 열린 유회, 새소망 유회, 기쁨 유회, 양심 없는 유회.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성을 좀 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준비를 해야 될 거예요. 장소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래서 이번 세 팀으로 나눠서 무엇을 어떻게 하든 그 팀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가서 죄만 짓지 않고 오면 돼요. 네? 네. 특별히 가서 서로 사랑하는 그런 거에 많이 힘을 쓰면 좋겠습니다. 뭐 가서 종일 놀다가 오든지 말씀만 주야장창 보고 오든지 다 그만두고 뭐 어디 바닷가로 가든지 안 가고 역사하든지 하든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팀원들끼리 잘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또 우리 목자님들 중심으로 One Spirit 이루고 아주 은혜 있는 그런 수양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English Bible Teacher 10명을 하면 좋겠어요. 12보다도 10명을 양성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영어를 할 줄 안다. 좀 못하지만 조금만 하면 그래도 되겠다. 이러는 분들, 우리 이제 나중에 한번 좀 팀을 만들어서 영어 1대1 노트도 좀 한번 같이 만들고, 그러면서 외국에서 누가 오든지 1대1로 영어로 1대1 하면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좋겠습니다. 종종 지나가면 외국 학생들 많은데 이렇게 보긴 하는데 데려오면 누가 가르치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좀 막막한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에게 10명의 English Bible teacher가 있으면 확신 있게 데려오고 또 공부하고 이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위해서 각별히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까 양마가 선교사님 말씀한 것처럼 모친께서 백순 되는, 아니, 백순 잔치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목자님들이 제가 카톡에도 올렸는데 6시까지 신당동에 있는 피에스타라는 뷔페 식당이 있어요. 아주 크고 주차장도 넓습니다. 음식이 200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가능한 건지 나는 일단 그런 생각도 있다니까. <laughs> 하여튼 다 많이들 오셔서 일단 6시부터 30분까지는 마가 목사님이 감사해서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오셔서 예배도 드리시고 그 후에 또 가족들과 함께 또 서로 교제하면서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학 입시와 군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머더베리 선교사님, 박모니카, 나이지리아 박모니카 선교사님 의식이 회복되도록, 그리고 박다니엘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바깥에 떡이 있어요. 웬 떡이냐 하면은 마가 목자님 모친께서 감사하셔서 드린 떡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아시고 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일어서서 주기도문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한량없는 자비와 성령 하나님의 내주 위로 감동 감화하심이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나와 감사함과 찬양으로 주님 앞에 자기 몸을 보이고, 그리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사모하고, 그리고 또 믿음 안에서 성장하며 예수님의 사람 또 제자가 되고자 소원한 당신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가족 위에 지금도 선교 일선에서 온 마음을 다해 충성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나이다. 아멘.